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23장, 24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23장과 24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장과 24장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처럼 이제 마지막 그의 생을 정리하면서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유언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한 심정으로 또 이 말씀을 보면 또 우리에게 다가오는 느낌이 새로운 것 같습니다. 우리 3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출애굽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이스라엘의 역사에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고백되는 가장 중요한 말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즉 한마디로 말하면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편에 서서 나를 위하여 싸워주셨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내 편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바랄 때가 얼마나 많습니다. 아니, 좀 내 편 좀 되어주지. 내 편에 함께 해주면 내가 너무 좋겠는데 왜 말을 저렇게 하고 왜 저렇게 행동하는가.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아쉬움과 답답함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오늘 현대사회의 가장 어려운 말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외로움입니다. 젊은 사람들도 외롭다 그러고 나이 든 우리 어르신들도 외롭다라고 호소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건 무엇입니까? 내 편에 서서 나와 함께 싸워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겁니다. 사람이 세상이 내 편에 서지 않을지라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싸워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언약을 따라 이루시고 우리 편에 서서 우리와 함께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전쟁과 싸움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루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싸워야 된다는 생각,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싸워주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순종하는 것이고, 이루시고 싸우시는 하나님은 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가장 신앙의 중요한 기본이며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심을 믿는 자들이 살아야 될 삶을 여러 가지 형태로 요약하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형태, 그 순종의 삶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행하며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가? 하나님은 우리와의 인격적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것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 이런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내 삶 가운데 맺고 있느냐, 그냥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라는 겁니다. 교제하고 가까이하고 사랑함으로 행하는 관계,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또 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싸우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사랑하고 순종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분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내가 싸우려고 하고 내 능력으로 뭔가 이루려고 하는 것, 이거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일이 이루어져야 그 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서 내가 이루는 것은 무엇을 드러내는 겁니까? 자기 의를 드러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 일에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주일날 또 목사님 오셔가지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우리가 할 일은 뭐죠? 그 일에 순종하는 겁니다. 이루는 것이 우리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켜 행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 그 삶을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순종하는 것 돈이 필요합니까? 능력이 필요합니까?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빈부, 귀천, 능력에 관계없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 누구나 그 말씀을 사랑하고 순종하기만 하면 다 할 수 있는 일. 진리는 복잡하고 능력을 요구하고 어려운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합니다. 심플합니다. 사랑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 모든 분들이 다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24장으로 넘어갑니다. 1절에서 13절을 보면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끄셨는가, 그들의 모든 역사를 돌아보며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유프라테스 강 저편에 살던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출애굽의 과정, 광야의 삶, 그리고 요단강 동편과 서편에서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이끄시고 보호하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억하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역사를 돌아보라는 겁니다. 우리의 역사를 돌아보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저와 당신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나와 여기 계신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인생을 여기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인생이 내가 살아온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의 가사처럼 모든 것이 주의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인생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온 인생입니다. 내 능력과 내 힘이었습니다. 아니요. 이제 인생의 마지막, 내가 이제 다가오는 이 봄의 벚꽃을 몇 번 볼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우리 어르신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인생이었다. 그것이 우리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말하고 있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신앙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인생, 그 인생이라면 하나님만 선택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과 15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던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결국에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고백하는 인생이라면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선택하고 결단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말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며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고, 하나님이 품어서 사랑하시고 그 놀라운 증거를 본 이스라엘 민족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하며 반역해온 인생인가를 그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대답은 하지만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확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라. 하나님만을 사랑하라. 너희의 반역을 기억하고 너희의 원망과 불평을 기억하고 너희의 하나님을 배신한 그 삶이 있지 않느냐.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그 결단의 촉구 앞에 그들은 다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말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의 말이 믿어지지 않고 안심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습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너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으면 좋겠다. 너희 힘과 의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을 새롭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26절에서 28절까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여호수아는 이렇게 백성들에게 끝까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그 돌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록하며 증거를 삼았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중요한 것은 늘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올 때마다 아침마다 교회의 십자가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등이 이렇게 동그란 등이 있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면류관을 상징해서 만들어진 건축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교회로 올 때마다, 지나가면서 교회를 볼 때마다 이 십자가를 보고 그 면류관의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기억하는 겁니다. 늘 기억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모습의 인생인지, 내가 어떤 은혜를 입었는지, 그 은혜가 기억날 때마다, 내가 그 하나님의 십자가를 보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 됨을 기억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어떤 은혜의 모습으로 서야 되는가를 기억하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인생을 마지막 앞두고 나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도록 권면하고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제 마지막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의 남은 인생에 힘써야 될 일이 무엇이냐는 겁니까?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돈 벌어라, 이렇게 이렇게 네 인생을 성공에 향해 갈 수 있도록 하라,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힘써야 될 일, 나의 자손과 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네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받았던 은혜와 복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유언이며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가르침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호수아와 모세와 사무엘과 다윗과 모든 신앙의 인물들이 마지막에 했던 그 말, 그 유언, 그 삶의 모습, 우리가 그것을 지키고 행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버킷리스트 0순위, 1순위, 2순위, 3순위, 마지막 순위가 바로 모세가 했던 일, 여호수아가 했던 일, 믿음의 백성들이, 사람들이 했던 일, 나와 나의 가족과 나의 자녀와 나의 이웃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일에 우리의 인생을 전심전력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여호수아 23장과 24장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